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2차 부등식이 성립하도록. 얘들아, 이거는 로그가 보이기는 하는데 로그 문제가 아니잖아. 왜냐면 여기 x 앞에 있는 제곱의 계수가 그냥 1이잖아. 그러니까 그냥 2차 부등식이거든. 그러면 2차 부등식이 항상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이니까 붕 떠 있어라는 거거든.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겠지. 그지? 근데 여기 짝수니까 짝수 공식 쓰면 4분의 1 D를 써보자. 로그 3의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C. 그죠? 4 로그 3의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아요. 이렇게. 그죠? 그럼 A제곱 이라고 하지 않아도 되겠다. 치환 안 해도 되죠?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4 로그 3의 A 플러스 3은 0보다 작아요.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. 그죠? 로그 3의 A 마이너스 1과 로그 3의 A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아요. 그럼 로그 3의 A가 1과 3 사이잖아. 그죠? 그럼 A는 3과 27 사이게 되겠죠. 됐죠? 그리고 진수 조건에 의해서 A는 밑이 1보다 0보다 커야 되는데 뭐 3보다 크니까 당연히 성립하니까. 오케이? 진수 조건도 딱 맞으니까 넘어가는 거예요. 알겠죠?